자, 그러면 일본 야구 형님들 2시 경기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시 경기는 네, 야쿠르트 지바롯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바롯데 오늘 오스틴 보스고 그 다음에 야쿠르트는 타카하시 케이지입니다. 자, 보스가 최근 두 경기에서 니혼햄 형님들 방망이 잘 치는 팀 상대로 8이닝 무실점에 그 다음에 주니치 상대로 6이닝 무실점. 최근에 형님들 오스틴 보스가 자기 역할 엄청나게 잘하고 볼 잘 던지고 있습니다. 최근 형님들 14이닝 무실점하고 있고요. 너무 피칭을 잘했어요. 근데 얘가 원정에서 형님들 좋은 모습 보이고 홈에서 좀 약하기는 한데 그래도 최근 두 경기를 봤을 때 지바롯데의 오스틴 보스는 확실히 자기 역할을 잘하는 것 같고, 자, 야쿠르트는 타카하시 케이지입니다. 최근에 형님들 5이닝 무실점, 원래 4월 8일날 한신절 이후에 두 달 만에 형님들 등판해가지고 소뱅 상대로 5이닝 무실점 잘 던졌습니다. 타카하시 케이지 올 시즌 방어율이 0.06인데 얘가 형님들 잘 아셔야 되는 게 기록만 보고 가기에는 조금 위험함이 있어요. 얘 볼넷이 진짜 많거든. 잘 던질 때는 완전히 캐리하고 못 던질 때는 완전 무너지는 그런 유형의 투수기 때문에 솔직히 형님들 좀 뭐라 말해야 되노? 이 좀 갈피를 잡기가 힘들어요. 얘 볼넷이 많아서 문제예요. 얘 볼넷이 진짜 많고 볼넷을 안 주는 날은 진짜 거의 형님들 정타 맞아 나가는 공이 거의 없을 정도로 구위가 엄청나게 뛰어납니다. 하여튼 최근에는 형님들 잘 던졌다, 복귀해서. 근데 이 복귀한 날도 형님들 볼넷이 좀 있긴 있었습니다. 5이닝 동안 뭐 두 개 줬으면 1야치고는 많이 주는 편이죠. 양팀의 방망이는 지금 형님들 별로 좋지 못하고 그 다음에 양쪽 투수들의 페이스는 좋아서 이 경기 형님들 제가 볼 때는 언더 쪽도 한번 생각은 해볼 만은 한데 타카하시 케이지 볼지라면 형님들 그냥 바로 오버납니다. 이 경기 주력으로 갈지는 형님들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될 것 같고, 퍼시픽 리그랑 센트럴 리그에서 6위 어둠의 시리즈이기 때문에 솔직히 승패 예측도 쉽지가 않습니다. 양팀 투수들은 페이스가 좋고 방망이는 믿을 수 없고 뭐 얘네들 경기력도 형님들 알 수가 없어서 저는 형님들 요 경기 솔직히 말해서 주력으로 가져갈 만한 게임은 아닌 것 같고 언오버에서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최근에 페이스를 봤을 때는 5.5점 언더, 그 다음에 다카하시 케이지 지랄 떨면 바로 오버 나는 게임인데 요거는 형님들 고민을 한번 해보십시오. 주력으로 갈 만한 경기는 아닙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저는 형님들 요 경기 타카하시가 잘 던지면 무조건 언더 나는 게임은 맞다. 네, 요 정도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자, 다음 경기. 자, 소프트뱅크랑 요코하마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요코하마 선발은 이시다 유타로고, 그리고 소프트뱅크는 마츠모토 하루입니다. 자, 마츠모토 하루 올 시즌 방어율이 2.10에 얘가 홈에서 방어율은 0.00. 근데 이거 형님들 전부 다 불펜 기록이라서 홈 방어율 믿을 필요 없고, 최근에 선발로 나와서 5이닝 3실점, 3.2이닝 3실점 하면서 마츠모토 하루는 조금 불안했습니다, 형님들. 올 시즌 방어율 이거 이 불펜 기록이 끼어 있는 거라 가지고 최근 베이스만 봤을 때는 엄청나게 잘 던지고 있진 않다. 그렇게 보는 게 맞고, 이닝 히팅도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한 5이닝 정도 딱 던지는 선수인데 뭐 5이닝 3실점 2실점 정도 딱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츠모토 하루는. 자, 요코하마의 이시다 유타로 방어율이 3.77. 근데 얘가 원정에서 형님들 엄청나게 약한 모습을 보이는데, 오늘 형님들 또 이거 이시다가 원정이야. 홈에서는 그나마 좀 던지거든. 근데 얘가 원정 왔을 때 형님들 별로 좋지 못하고, 그리고 최근에는 홈 경기에서 니오넨 상대로 6이닝 4실점 좋지 못했고, 야쿠르트전에는 5.2이닝 2실점 하면서 뭐 나름대로 피칭을 했습니다. 오늘 양쪽 투수들이 다 털릴 수 있는 확률이 있는 매치업이긴 합니다. 거의 형님들 투수는 엄대엄인 것 같아요. 마츠모토 하루랑 이시다 유타로 거의 투수는 비슷해 보인다. 어느 한쪽이 좋다고 말하기 좀 힘들 것 같고, 소프트뱅크가 어저께 방망이를 잘 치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뭐 득점권 찬스에서 점수 잘 내고 홈런 나오고 해서 4대0으로 승리를 거뒀고, 요코하마는 올 시즌에 형님들 일본 야구 팀들 중에서 최근 5경기에서 타율이 최고 안 좋습니다, 형님들. 1할 5푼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오늘 이시다랑 마츠모토라서 요코하마가 마츠모토 볼을 좀 칠 수 있는 확률은 있긴 한데, 최근에 진짜 이 요코하마 방망이는 최악입니다. 최악. 방망이는 오히려 소프트뱅크가 더 괜찮기 때문에 같이 난타전이 된다고 해도 홈에서 경기를 하는 소프트뱅크가 조금 유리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 지금 소뱅이랑 요코하마 최근 5경기 그 안타가 차이가 많이 나요. 지금 요코하마 최근 5경기에서 안타 23개 쳤습니다. 5경기에서. 소프트뱅크는 거의 한 40개 쳤고요.
지금 요코하마 방망이는 아예 답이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양쪽 투수들이 점수를 줄 수 있는 확률은 조금 있기 때문에 이 경기 형님들 오버 쪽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오버 쪽 봐야 되고 승패는 저는 형님들 확실히 소프트뱅크가 좋아 보이긴 합니다. 예, 소뱅이 좋아 보이기는 해요. 그래서 오늘 요 경기는 형님들 저는 소뱅 쪽, 예, 소뱅 쪽을 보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오버 쪽이 답이 있어 보입니다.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게임은 네, 요미우리랑 네, 오릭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미우리는 오늘 원정에서 토고, 그리고 오릭스는 소타니. 토고가 점점 형님들 살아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기는 하죠. 야쿠르트 상대로 6이닝 2실점, 그 다음에 주니치 상대로 5.2이닝 2실점, 라쿠텐 상대로 7이닝 무실점 하면서 토고가 시즌 초반에 좋지 못했는데 최근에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요게 형님들 골치가 아픈 건 토고가 원래 형님들 원정에서 약합니다. 원정에서 원래 약해요. 근데 오늘 원정 경기고 그나마 홈에서는 요즘에 잘 던지고 있기는 합니다. 원정 토고는 형님들 좀 믿기가 힘들고, 그리고 이 오릭스의 소타니 같은 경우에는 또 홈에서 잘 던져요. 소타니는 또 원정이 약하거든요. 최근에 이제 한신 상대로 4이닝 4실점 별로 좋지 못했고, 최근 경기만 봤을 때 페이스는 토고가 좋기는 한데 토고 원정이 약한 게 좀 걱정이고, 홈에서 강한 거는 소타니인데 소타니가 최근에 또 피칭이 별로 안 좋아서 뭔가 형님들 투수가 좀 애매하게 느껴지는 느낌은 있습니다. 오늘 경기장이 교세라돔이기 때문에 소타니랑 이 토고가 5.5점이면 저는 언더는 충분히 낼 수 있는 투수 매치업인 건 맞는 것 같고요. 자, 이게 이제 요미우리 상대로 오릭스가 이제 sweep을 하냐, 이제 그거를 조금 봐야 되는 경기인데 좀 어려운 경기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토고가 나오기 때문에 토고 최근 페이스라면 요미우리의 연패를 끊을 가능성 또 조금 있고, 저는 형님들 요미우리가 토고가 잘 던져준다고 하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경기라는 생각은 좀 들지만 조금 형님들 불안합니다. 솔직히 이거 주력으로 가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제가 볼 땐. 그래서 이 경기 요미우리 승을 보긴 하는데 좀 애매함이 좀 있어서 5.5점 언더 접근은 형님들 괜찮아 보여요. 소타니랑 이 토고가 잘 던진다고 하면 6이닝 7이닝 그냥 확 가버리는 유형이고, 오늘 교세라돔에서 경기라서 경기장도 좀 크고 요런 점으로 생각했을 때는 투수 매치업 언더 가능성은 있고, 요미우리 승도 저는 예측을 하지만 요거 형님들 엄청 미세하게 저는 요미우리가 좀 좋아 보이는 느낌이라서 요거는 형님들 주력으로 갈지 말지는 고민을 좀 하십시오 형님들. 네. 자, 일본 야구는 형님들 데이터 제가 보냈습니다. 예, 일본 야구 형님들 데이터 확인하시고, 자, 그 다음 국내 야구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야구도 형님들 간단하게 살펴보고 제가 데이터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야도 형님들 요즘에 난장판이니까 좀 조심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난장판이거든요, 국야. 자, 오늘 NC 홈, 그 다음에 기아 원정, NC는 오늘 로건 알렌. 알렌이 형님들 최근 두 경기에서 6이닝 2실점, 6이닝 2실점 하면서 페이스가 괜찮고, 로건 알렌이 원정보다 형님들 홈에서 피칭 좋습니다. 피칭 나쁘지 않아요. 최근에 페이스도 좋고, 그 다음에 기아 상대로는 4.91 두 경기 나와서 그렇게 좋지는 않았지만 최근에 페이스 홈에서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잘 던지고 있다. 기아전에 조금 털린 적이 있어가지고 요게 좀 불안하긴 한데 최근 페이스는 나쁘지 않고, 이 레일 같은 경우에 원정 레일이 형님들 별로 좋지 않습니다. 홈에서는 잘 던지는데 원정 레일이 형님들 방어율이 4점대고, 레일이 최근에 홈에서도 형님들 조금 털리고 있기 때문에 이 레일이 형님들 별로 좋아 보이진 않아요. 냉정히 말씀드리면. 예, 원정 레일 안 좋고 최근에는 홈에서도 안 좋고, 알렌 같은 경우에는 홈 원정 최근에 다 잘 던지고 있고, 방망이는 형님들 지금 NC가 최근 5경기에서 2할 8푼 1리 어저께 패배를 기록했지만 방망이 잘 쳤고, 네, 저는 형님들 이거 솔직히 NC 역배가 형님들 괜찮아 보이긴 하거든. 이거 진짜로 NC 역배 볼 수 있는 게임이다. 로건 알렌 형님들 홈에서 원정 레일에 별로 밀리지 않는 느낌이고, 어저께 형님들 점수가 많이 났지만 레일이랑 로건 얘네들은 8.5점이면 저는 언더날 확률은 조금 있어 보이기는 합니다. 이거 의문의 투수전이 가능한 경기라서 승패 같은 경우에는 저는 NC, 그 다음에 8.5점이라고 하면 저는 언더 괜찮아 보입니다.
네, 어저께 점수가 많이 나긴 했지만 오늘 선발 매치업이 좀 강해서 요 경기는 저는 언더 보고요. 승패는 저는 NC 역배 보겠습니다. 내일 최근에 형님들 좋지 않아요? 자, KT 삼성 라이온즈. 와, 진짜 형님들 아리아라만큼이나 쿠에바스는 내랑 안 맞네. 아, 후라도가 나왔는데 와 씨. 진짜 국내 야구 쿠에바스 일야 아리아라 코에이 내랑 너무 안 맞다. 아, 진짜로. 자, 오늘 삼성은 형님들 최원태, 그리고 KT는 고영표인데, 최근에 최원태가 기아 상대로 뜬금 호투 6이닝 무실점 네 하면서 잘 던졌는데, 네, 그런데 뭐 최원태는 형님들 홈 원정 가리지 않고 4점대 중반, 4점대 후반 던지고 있어서 솔직히 형님들 좀 불안하죠. 예, 최원태가 최근에 잘 던졌다고 해도 KT가 지금 고영표가 형님들 엄청 잘 던지고 있어서 제가 볼 때는 형님들이 최원태가 좀 쉽지 않아 보이기는 합니다. 고영표 최근에 선발 3연승 6이닝 1실점, 7.2이닝 2실점, 7이닝 1실점. 올 시즌 삼성 상대로는 4이닝 5실점 털리긴 했는데, 저는 형님들 오늘 고영표도 나름대로는 잘 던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 고영표가 형님들 좀 못 던지더라도 그래도 뭐 최근에 KT 방망이는 형님들 믿을만 하니까 최원태 뭐 정도는 충분히 좀 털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조금 보고 있습니다. 어제 형님들 후라도를 낸 상태에서도 삼성이 완전히 경기를 내줬고, 오늘 선발 매치업에서도 삼성이 좀 밀리는 느낌이 있죠. 이 경기 형님들 저는 KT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KT 봐야 될 것 같고, KT 최근에 KBO에서 최근 경기는 방망이를 제일 잘 칩니다. KT가. 어저께 쿠에바스가 경기 조질 걸 예상해가지고 저도 이제 후라도 믿고 삼성을 메인으로 줬는데, 오늘의 형님들 이 경기는 KT 봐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9.5점이면 형님들 저는 이 경기는 언더. 최근에 최원태, 고영표 둘 다 잘 하고 있고, 어저께 경기 점수 차이가 많이 나면서 오늘 불펜 가동이 양팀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KT 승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자, LG랑 한화. 자, 한화는 오늘 형님들 문동주고요. 예, 홈이고 그 다음에 송승기입니다. 야, 송승기 형님들 요즘에 미쳤죠? 최근에 선발 5연승, 7이닝 무실점, 6이닝 무실점, 6.2이닝 무실점, 5이닝 3실점, 6이닝 무실점. 이 정도면 형님들 진짜 LG 에이스예요, 송승기는. 문동주 같은 경우에는 4.2이닝 6실점, 6이닝 무실점, 5이닝 3실점. 아, 기록만 봤을 때는 형님들 송승기가 진짜 좋기는 합니다. 그 다음 문동주 올 시즌 홈에서의 방어율이 높아요. 4.46. 최근에 롯데 상대로도 4.2이닝 6실점 좋지 못했고, LG 상대로는 5이닝 1실점 경기 있고, 그 다음에 송승기도 한화 상대로는 형님들 약하지 않습니다. 두 경기에 2.25니까. 야, 이거 형님들 8.5점이면 언더가가 이거 어저께도 2대2 무뜨기는 했는데, 야, 이거 저는 형님들 좀 언더각이라고 좀 보여지긴 합니다. 네. 방망이는 최근 5경기에서 한화가 잘 치고 있는데, 한화 잘 치고 있는 이 타선을 송승기가 지금 조금 막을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문동주 9위라고 하면 지금 방망이 페이스가 많이 떨어져 있는 LG 타선도 충분히 막아낼 수 있는 확률이 있어 보이고, 8.5점이면 형님들 언더가 상당히 괜찮은데요. 이거 송승기 지금 진짜 잘 던지거든. 둘 다 퀄리티 스타트가 가능해 보이는 게임이긴 합니다, 이 경기는. 저는 형님들 요 경기는 승패 같은 경우에는 문동주보다는 송승기가 조금 더 안정되어 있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승패는 형님들 요 경기는 LG 쪽이 좀 괜찮아 보이고, 한화 2.5 프렌 이런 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1.31이면 이거 한화 2.5 풀이 조금 더 좋겠다. 한화 방망이 잘 치고 있어서 한화 2.5 프렌도 형님들 이 공짜인 것 같다. 배당이 1.32인데 뭐 한화 풀이랑 뭐 하나 배당 좋은 거 걸쳐가면 괜찮을 것 같네요. 요거 한화 풀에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화 풀에는 해볼만하네. 안정적으로 하려고 하면. <clears throat> 자, SSG 롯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SSG 홈이고, 예, 오늘 앤더슨, 이민석 얘네들 원래 형님들 붙으려고 했는데 로테이션 건너뛰고 다시 나오는 거죠. 자, 어저께 롯데자이언츠가 4대2로 형님들 승리 거뒀고요. 나는 근데 이거 이민석이는 좀 믿기가 힘든데, 올 시즌 방어율이 5.64에 SSG 상대로도 5.40 별로 좋지 못하고, 최근에 5이닝 4실점 7피안타 좋지 못했는데 타격 롯데 방망이빨로 형님들 승리 거뒀고, 앤더슨은 올 시즌에 홈 원정 가리지 않고 엄청나게 잘 던집니다. 네, 홈에서 방어율이 2.01 괜찮고, 아, 이거 SSG 방망이만 조금 해준다고 하면 가볍게 SSG가 이길 경기인 건 맞는데, 이거 SSG 최근 5경기 방망이는 2할 8푼 나쁘지 않네요. 아, 오늘은 형님들 그래도 이거 SSG 봐야 되지 않나요? 이민석이는 형님들 좀 불안해요 솔직히. 그 다음에 언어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 네, 어저께 형님들 4대2 나름대로 투수 출혈이 좀 있었기 때문에 저는 요 경기는 형님들 오버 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한쪽으로 one side하게 경기 흘러가면 경기 던집니다. 이거 8.5제 8.5면 오버. 일야표시 바로 보내줄게. 영빈아, 일야표 반을 바로 보내드리래. 지금 요 시간 얼마 안 남았다. 일야. 영빈아 바로 좀 보내주라. 저 팍시 형님. 야, 저기 뭐야, 오늘 형님들 요 경기도 좀 괜찮기는 하네. 와, 오늘 근데 국야가 조금 괜찮네. 영빈아 일야표 갔나? 저 팍시 형님 일야표 갔나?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자, 마지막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형님들 오늘 뭐 고민할 거 많이 없는 게임이죠. 예, 오늘 정현우 나오는데 어저께 형님들 알칸타라 믿고 갔다가 어저께 뒤진 사람들 엄청 많을 겁니다. 저도 제 역시나 마찬가지고. 알칸타라 내고도 쳐졌는데 오늘 형님들 홈곽빈 고민할 거 없다. 정현우 최근에 뭐 LG전에 5이닝 1실점 잘 던졌어요. 근데 요거 형님들 솔직히 고민할 거 없습니다. 곽빈이 뜬볼러기 때문에 잠실에서의 형님들 효율이 좋고, 키움은 어저께 알칸타라 나온 경기 내줬기 때문에 키움 형님들 오늘 쉽지 않다. 정현우 내고는 더 쉽지 않아 보이기는 해요. 요거 형님들 길게 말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요거 두산승에 7.5점이면 저는 형님들 요 경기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네, 정현우 그래도 5이닝 동안은 강하게 밀어붙일 수 있는 유형이고, 양쪽 방망이 형님들 어제 경기 제외하고는 진짜 구데기거든요. 2할 3푼 6리에 2할 3푼 1리 졸라 안 좋습니다. 얘네들. 곽빈 홈에서 효율 좋아. 올 시즌 뭐 홈에서 형님들 올 시즌은 좀 좋지 않은데 사실은 홈 곽빈은 진짜 형님들 믿을만해요. 잠실 곽빈은. 요거는 곽빈 보는 게 맞죠. 두산 오늘 정배가 1.44. 자, 그러면 형님들 국야 지금 짜서 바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국야 형님들 괜찮으니까 바로 지금 조합 만들어서 보내도록 할게요. 오늘 국야 괜찮네.